샬롬! 가정예배를 함께 하시는 베델 가족 여러분들에게 우리 주님의 평강이 넘쳐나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가정예배 말씀은 사사기 12장 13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사사 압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압돈은 앞서 소개된 사사들처럼 내용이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압돈의 이 짧은 내용을 살펴볼 때 크게 긍정적인 부분, 부정적인 부분 이 두 가지로 얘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정예배 책자에는 제가 지면 관계상 부정적인 내용만 실었지만 오늘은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 이 두 가지를 다 한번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그럼 먼저 긍정적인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압돈은 나라를 안정적으로 잘 다스린 사사였습니다. 압돈의 아들들이 40명이었고 손자가 30명이라 그랬습니다. 그 많은 아들들이 결혼을 해서 그 많은 자녀들을 거느릴 정도면은 소산도 풍족했을 뿐만 아니라 나라가 전쟁이 없이 안정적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40명의 아들들이 결혼을 해서 30명의 손자를 봤는데 그러면은 그 결혼을 앞서 입산이란 사사의 경우를 봤을 때 아마 압돈도 다른 지파들과의 결혼을 해서 화합을 꾀하지 않았을까라는 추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긍정적인 면을 살펴봤을 때는 압돈은 나라를 안정적으로 잘 다스렸을 뿐만 아니라 다른 지파와도 잘 연합했을 거라는 우리가 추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부정적인 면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안정적이긴 했으나 구원하지 못했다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쭉 사사기의 어떤 반복되는 사이클을 봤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범죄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이방 족속을 통해 징계하시게 되죠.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회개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사사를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죠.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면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범죄하고 타락하게 됩니다. 이런 반복되는 사이클이 쭉 있는데 사사 입산에서 이 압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회개와 구원의 역사가 없습니다. 물론 생략됐을 수도 있고 아니면 평화의 시대라 그냥 수명이 다한 채로 다음 사사에게로 넘어갔을 수도 있습니다. 어찌됐건 말씀에는 하나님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풍요로움 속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사로서의 사명감이 아닌 직업으로서의 사사를 감당하지 않았을까 생각하게 만듭니다. 두 번째로는 섬기기보단 누리기를 좋아했다입니다. 압돈은 아들이 40명이었고 손자가 30명이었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아들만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어떤 특별한 계획하심이 아니고서는 내리 아들만 40명을 낳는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 생각에는 아마 딸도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지금보다 훨씬, 말씀에 나와 있는 것보단 훨씬 더 많은 숫자의 자녀들이 있었을 것이고, 아내들을 포함하면은 더 많은 숫자였을 것이고, 그러면은 그 많은 자녀들을 건사하기 위해서는 넓은 땅과 또 많은 가축들과 그 가축들을 관리할 수 있는 시종들도 아마 꽤 있지 않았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또 기록에 보면 이 당시에 나귀를 탄다는 것은 부의 상징이었는데 압돈이 70마리의 나귀를 탔다는 것은 상당한 부호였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압돈은 참 복이 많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자녀로는 입산을 능가했고 나귀로는 야엘이란 사사를 능가했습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한 것은 압돈이란 이름의 뜻이 바로 종, 노예라는 것입니다. 저 상황을 본다면 누가 봐도 주인 아니겠습니까? 물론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정당하게 누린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록된 것에 어딜 봐도 그 누린 것을 가지고 나눠줬다거나 섬겼다는 기록이 있지가 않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풍요로움 속에 정당하게 누린 것일 수도 있습니다만 기록에 누린 것만 나와 있는 걸로 봤을 때 섬기는 삶보다 누리는 삶을 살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았다입니다. 이것이 가장 결정적인 것인데 압돈은 하나님으로부터 자녀의 축복, 소산의 축복, 또 안정적인 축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기록에 자신이 누렸던 것만 나와 있지 하나님을 예배했다는 기록이 나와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앞서 첫 번째, 두 번째를 쭉 연결해서 생각해 볼 때 압돈은 하나님을 예배하기보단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이 땅 가운데서 누리는 것에만 급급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입산이란 사사부터 압돈이란 사사까지 그들이 다스린 기간이 전부 10년 안쪽이라는 것입니다. 그 전에 하나님을 예배한 다른 사사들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너무나 짧은 기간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삼손이라는 사사로 이어지는데 그 삼손이 등장하는 첫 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 40년간 블레셋의 다스림을 받는다고 나오게 됩니다. 사실 우리가 압돈이란 사사가 좋다 나쁘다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판단해서도 안 되고요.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 선하신 계획 가운데 그 시대에 맞게 세운 사사였다는 것이고, 우리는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이 땅의 시간 속에 보이는 것만 누리는 것이 축복이 아니라 그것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가르치고 물려주는 신앙이야말로 진정한 축복이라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